네, 자, 차렷! 자, 무릎 올리기 들어가겠습니다. 목소리 크게 한번 해야 되겠죠? 이제 검은 짓 해야 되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인데요. 자, 무릎 올리기 다섯 번 시작! 하나, 둘, 셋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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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차렷! 제목! 정정당당한 사람 시작! 자, 굳게, 굳게. 오. 자, 차렷! 자, 준비! 하나, 둘, 셋, 넷. 차렷. 죄송합니다. 우리 뒤로 한 칸만 더 갈게요. 출발. 오케이. 밑에 점 보세요. 점. 어, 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됐죠? 이 상태에서 전체 옆으로 일 번, 셋, 꽝! 오케이. 자, 준비! 자, 이 친구들은 기본 동작, 연합 동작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끝까지 다 하시고요. 고려품대도 끝까지 다 하는 친구들입니다. 자, 기본 동작, 연합 동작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일 번 시작! 오.
오, 이거,
기합은 작아도 힘은 있네. 이 번 시작! 삼 번 시작!
어.
하나, 차고, 기합! 사 번 시작! 하나, 둘, 손날, 내리고, 누워서, 기합! 바로! 자, 시작! 오케이, 잘했습니다. 자, 차렷! 자, 고려품대 들어갈게요. 고려품대 준비! 그 옆에 있는 친구들 있으니까 어, 발로 차지 마세요. 시작! 어우, 상임이 힘이 아주 넘쳐요. 둘, 셋. 아래, 오른손 차고, 아래, 발뒤 높이 차고, 기야! 차고, 하나, 돌아서 앞 차고, 하나, 한 손날, 맞고, 둘, 차고, 하나, 둘, 셋, 한 손날, 맞고, 옆으로 옆 차고, 아래, 내리고, 눌러, 맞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시작! 하나, 둘, 셋, 둘, 넷, 시작! 바로! 네, 시작! 네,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네. 어, 자, 지금 어, 우리 컴퓨터 친구들은요, 어, 기초체력 운동으로요, 미스트 발차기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